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박상규의 직설 이천이십오년 일월 이십팔일 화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심복 중에 심복이었던 심우정 검찰총장의 배신으로 길게는 육 개월간 서울구치소에 갇혀서 재판을 받게 된 지 이틀째를 맞습니다. 올 설 연휴에는 그 흔하던 설 특식조차 제공되지 않아서 평소 일반 식단, 식단대로 식사를 하고 있고, 가족들과 편지는 주고받을 수 있지만 연휴 기간 내에 접견은 금지되고 있습니다. 티비 시청도 특집 영화는 못 보고 생방송으로만 방송을 제한적으로 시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참 초라하고 참담한 상황입니다. 윤 대통령은 이미 각오한 상황이다. 책임 있는 자세로 당당하게 나가겠다는 뜻을 윤갑근 변호사를 통해 밝혔습니다. 그 말 속에 녹아있는 여러 의미들, 비장한 의미를 여러분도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. 그 말대로 지금 변호인들과 아마 향후 헌재 심판, 그리고 좀 멀긴 하지만 형사 재판에 대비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. 자, 이제 오늘의 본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재명과 민주당은요, 무슨 일이 있어도 윤 대통령의 파면을 사월, 보다 정확하게는 사월 십팔일 전에 끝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아, 속으로는 박지원 씨가 이미 여러 번 말한, 어, 사, 이월 이십팔일 이전에 끝내야 한다는 그런 말을 박지원 씨가 했는데, 그게 속내라고 저는 봅니다. 아, 정말 전광석화처럼 해치워버리고 싶다, 이런 뜻을 지금 공공연히 드러내고 있지요. 그럼 왜 하필 이 팔월, 아, 사월 십팔일 이전이냐? 아, 이게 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바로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, 직무대행과 이미선 재판관의 임기가 그날로 끝나기 때문입니다. 이 두 사람 같은 날에 그 문재인 씨로부터 그 임명장을 받아서 같이 하고 있는 지금 헌재 동기거든요. 나가는 날도 똑같아요. 성향도 아주 골수 좌파로 똑같죠. 아, 그래서 지금 이 사월 십팔일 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것이고, 말이 그렇지 민주당 이재명 씨 모두 한 삼월 어디 그런 정도에 끝내버리고 싶을 거예요. 속으로는. 음, 그런 상황입니다. 어, 헌재소장 권한대행을 문형배 씨가 맡아서 하고 있는 일 잘 보셨을 거예요. 굉장히 신속하게 마구 지금 엑셀러레이터를 밟아대고 있습니다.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대통령 변호인단의 증인 신문 시간을요 사십오 분으로 제한했어요. 이게 원래 한 시간 반 이상 줘야 되는 겁니다. 그런데 뭐가 급했길래 그렇게 하는 걸까요? 아, 헌재재판관이 나중에 표결할 때는 여덟 명이 각자 동등한 표결권을 갖지만 이 거기에 이르는 재판 절차라든가 이런 건 전부 소장 권한대행이 주도합니다. 그러니까 사회자인 거예요. 사실상의 의장. 그러니까 문형배 씨의 역할이 엄청나게 중요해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정말 요주의 인물, 핵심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두 사람을 이렇게도 말하죠. 문재명의 작품이다. 아, 그러니까 문형, 문재인이 임명하고 이재명과 친한 이 문형배, 어, 또 둘이 또 공교롭게 문씨예요. 이래서 문재명의 작품이다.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거의 뭐 헌재의 멱살을 잡아 끌다시피 하고 쭉쭉 앞으로만 나가려고 하는 게 바로 문형배 씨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음, 어, 문형배는 이재명과 사법연수원 동기고 술친구이자 속을 터놓고 교감해온 그야말로 절친으로 알려져 있어요. 그런 증거가 곳곳에서 드러나 있습니다. 어, 제가 또 뒤에서 자세히 말씀드릴 거예요. 얼마 전에 이 두 사람을 다 잘 아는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오 년 전 문형배가 이재명 모친상에 조문을 갔었다고 했었는데, 아, 이게 뚜렷한 증거가 없으니까 곧바로 철회를 했습니다. 뭐 이게 아니라서 그런 게 아니라 권성동 원내대표도 제보를 받았는데 이게 오 년 전 상에 무슨 씨씨티비가 있어요. 뭐 현금으로 준 봉투를 누가 갖고 있습니까? 아, 상식적으로 여러분도 조문 다녀보시지만 그런 게 있을 리 없으니까 아주 그 문형배 씨가 난리 난리를 쳐가지고 펄펄 뛰어서 헌재, 어, 공보관을 통해서 공식적인 부인 입장을 냈습니다. 그러니까 권성동 원내대표 노련한 정치인 아니겠습니까? 이거 뭐 자기가 뚜렷한 증거는 없는데 이거에 괜히 휘말려봐야 득이 될 게 없겠다. 그래서 아, 그럼 제가 철회할게요. 이렇게 됐었던 건데 그렇다고 이게 사실이 아닌 건 아닙니다. 아, 그래서 그 점을 여러분이 똑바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, 그 권성동 원내대표는 어, 더 이상 논란을 만들지 않으려고 철회한 것이라는 말씀 드렸는데, 이 권성동 원내대표 중앙대 법대의 이재명 이 년 선배입니다. 그리고 사법시험을 공부할 때 한 고시원에서 어, 위층 아래층을 쓰면서 어, 이재명과 한솥밥을 먹었어요. 그래서 어, 말씀드렸지만 이재명이 권성동 원내대표가 신임 인사차 대표실 방문했을 때 아주 친한 척을 했습니다. 아, 얼마 전에 우리 그 통화도 하지 않았습니까? 어, 사석에서는 제가 형님으로 부른다. 사실이겠죠. 어, 사법시험 때 이 년간 그 위아래에서 맨날 같이 밥 먹고 얘기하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. 지금은 정치적 입장이 확연히 갈립니다만, 그러니까 어, 그 말은, 그래서 그때 권성동 원내대표가 아, 그런 얘기를 지금 왜 이 자리에서 하느냐라고 짐짓 화를 냈던 장면 여러분도 기억하실 겁니다. 그러니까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, 권성동 원내대표야말로 이재명의 그 교우 관계를 훤히 꿰뚫어 알고 있는 분이에요. 그렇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어, 그 호영호재를 한다고 했던 권성동 원내대표, 이재명이 누구와 친하고 누구랑 술 먹고 다니고 사상적으로 누구와 가장 교분을, 교감을 나눴는가, 이런 거 다 알 거 아니에요. 그런 원내대표가 지적을 했던 것이기 때문에 아, 이것은 여러분이 보셔도 아, 둘은 정말 친한 사이다, 이런 거 알 수 있잖아요. 그 사법연수원 졸업사진에 보면은요, 이재명 문제 이 그 이재명과 문형배가 위아래 나와요. 문형배가 왼쪽 위, 대각선 바로 아래가 이재명입니다. 뭐 사진사가 배치했겠지만 어, 그 장면을 보면 참 둘 다 밝게 웃고 있는데 정말 가까운 사이였다. 이런 것을 또 짐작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런 얘기가 나온 것이고요. 그런데요, 이 논란보다 더 심각하고 확실한 증거들, 즉 이재명이 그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에게 이 목을 매는 이유가 뭐냐, 그런 것들이 아주 차고 넘칩니다. 먼저 문형배와 이미선은요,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국가보안법에 대한 어, 헌재의 여덟 번째 합헌, 그러니까 국가보안법은 헌법에 합치된다, 이 판결이 육 대 삼으로 났었어요. 그때 세 명의 소수 의견을 낸 사람, 그 가운데 두 사람이 꼭 끼어 있습니다. 바로 누구? 문형배와 이미선입니다. 아, 그러니까 소수 의견을 내면서 어, 국보법은 헌법에 어, 어긋나지 않는다. 이런 의견을 계속해서 낸 거예요. 어, 그런 점에서 그들의 친북 좌파 성향은 이미 백일하에 드러나 있다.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어, 문형배의 개인 인터넷 블로그가 있습니다. 아, 자기 속마음을 다 털어놓고 여기다 쓰는 거죠. 어, 무슨 공식 자료가 아니니까. 그 제목이 자작나무 숲입니다. 어, 겉으로 들어서 멋있죠. 자작나무 숲, 무슨 어, 무라카미 하루키의 노르웨이 숲인가? 이런 생각도 들고 전혀 아니에요. 무슨 뜻이냐? 북한 김정은과 소위 백두혈통의 후손들이 신주단지처럼 어, 받드는 게 소위 혁명의 성지라는 백두산의 삼지연입니다. 그 삼지연에 봇나무 숲이라는 게 있어요. 이 봇나무가 뭐냐? 우리말로 자작나무예요. 어, 이게 무슨 상관이 있어? 안 그래요. 그 내용을 보시면 이 봇나무 숲이 엄청난 그런 친북 글들이 넘쳐납니다. 어, 삼지연의 정체성을 바로 이 봇나무 숲과 봇나무 거리가 상징한다고 북한의 조선중앙통신 노동신문이 수도 없이 선전해온 곳입니다. 아, 이걸 과연 우연으로만 볼 수 있을까요? 어, 김정은은 무슨 중요한 결정이 있을 때마다 어, 백두산에 백마 타고 올라가고 삼지연을 거닐고 그러면서 어, 김주애와 같이 말을 타고 다니던 그 뒤에 숲이 바로 봇나무 숲, 자작나무 숲입니다. 그렇게 중시하는 것이 바로 이 어, 삼지연의 봇나무 숲이에요. 어, 그래서 김정은의 아버지죠. 김정일의 그 동상에서부터 삼지연시 입구까지 거리가 있어요. 좌우에 이 자작나무가 즐비합니다. 예, 봇나무 숲이 그 거리 이름이 봇나무 거리입니다. 여기를 김정은이 툭하면 백마 타고 왔다 갔다 하고 무슨 중요한 판단할 때 꼭 보여줘요. 어, 백마를 타고 납시어서 어, 봇나무 숲을 거니셨다. 그러고 있습니다. 자, 이걸 문형배가 자기 개인 블로그에 봇나무 숲이라고는 못하겠죠. 그러면 너무 속보이니까 자작나무 숲이라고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나타 올려진 글들, 아예 뭐 이런 게 하나 있네요. 이천이십이 년 유월 서울에서 자작나무. 자기를 자작나무로 호칭한 거예요. 이 문형배의 글입니다. 기본적으로 두 나라는 북한을 분명히 하나의 국가로 호칭했습니다. 그래서 별개의 독립국가라는 점을 선언하고 존중해야 한다. 자, 여기서 주어만 김정은으로 바꾸면요, 똑같은 말이 나옵니다. 여러 번 나옵니다. 참 소름이 쫙 끼치죠. 어, 그 다음에 또 문형배의 친북한 글들이 또 있는데 대표적인 것만 간추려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한국은 북한이 자신의 안보를 위협할 것이라고 판단한다면 수없이 위협하고 있잖아요.
어, 더욱더 많은 원조를 제공해서 관계를 개선해야 된다. 안보 강화해야 된다. 이런 말 전혀 없어요. 그리고 신영복 교수가 돌아가셨구나. 느낌표 팍 찍습니다. 신영복 누굽니까? 어, 친북 좌파 인사들이 사상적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유명한 사람, 그 신영복 책 글씨가 문재인 정부 때 곳곳에 이 새겨졌죠. 국정원에도 그거 써가지고 나중에 보수정부 들어왔을 때 싹 갈아치웠습니다. 소주에도 이거 나와 있죠. 처음처럼입니다. 그게. 자, 그, 그분 책을 거의 다 읽은 것 같은데 문형배가 쓴 글이에요. 변화와 창조는 주변에서 일어난다는 말씀에 공감했다. 영면하시기를 빈다. 이게 단순한 조의문 아니에요, 여러분. 이게 뭐 그럴 수 있지. 어, 존경하는 교수님 돌아갔는데. 그런 거 아닙니다, 이거. 어, 그래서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되고, 이재명은 대학 시절부터 그 이후에도 쭉 문형배의 노동법 연구라는 블로그를 팔로잉, 구독 신청하고 계속 봤습니다. 그게 뚜렷이 나와 있어요. 자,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. 이재명이 누구랑 밥을 먹고 누구랑 술을 먹고 다니는지 누구보다 잘 아는 권성동 원내대표, 두 사람은 못 말리는 술친구라고 했습니다. 이게 다 그런 이유가 있는 겁니다. 다음으로 문형배와 이미선은요, 헌법재판관으로서는 자격이 크게 미달인 재산 의혹이 이상한 게 너무 많아요. 문형배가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재산신고를 할 때, 특히 이천이십삼 년 재산신고에서 헌재 직원들, 고위 직원들 가운데 재산 증식률 이 등을 했습니다. 일 년간 늘어난 재산 무려 육억 육천만 원가량 돼요. 자, 헌재 재판관만 했는데 무슨 돈이 이렇게 재산이 늘어납니까? 제가 그래서 헌재 재판관 연봉을 한번 봤어요. 어, 월급이 한 구백칠만 원에서 좀 올랐다 해도 구백십만 원 수당 빼고, 그래서 연봉은 한 일억 천만 원 안팎입니다. 여기에 수당을 좀 포함해야 되는데 수당 포함해도요 세금 떼야 되잖아요. 그래서 대략 아무리 해도 일억 원 조금 넘는 정도 실수령합니다. 그런데 대체 뭘 했길래 헌법재판만 한 사람이 재산을 일 년에 그 일곱 배 가까이 불렸을까요? 어, 이 재산은 이천이십사 년 작년에도 거의 변하지 않았어요. 문형배는 뚜렷한 해명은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. 뭘 해서 이렇게 재판이 불어났는지, 어, 전혀 그 이유 드러내지 않고 있어요. 자, 이미선 재판관은 더 가관입니다. 남편과 함께 신고한 총 재산이, 어, 헌재 재판관 될 때 한 사십구억 원이었어요. 그것도 많죠. 그런데 이게 이 년 만에 칠십이억 원까지 불어납니다.
그중 절반 이상, 액수로는 삼십오억 원 이상이 토지재산입니다. 땅으로, 하하, 건물로. 좋은 말로 해서 땅 투자, 흔히 하는 말로 땅 투기 의혹이 일지 않을 수 없죠. 아, 이미선 씨, 뭐 물려받은 거다, 뭐 사실 말도 안 되는 해명을 내놓고 있는데 이것도 그냥 야당 주도의 청문회에서 대충 넘어갔습니다. 어, 문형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윤 대통령 변호인 측의 증인 반대 신문 시간 일 인당 사십오 분으로 제한하고, 아, 대충 빨리 해라, 뭐 할 게 있느냐, 다 나와 있는 게, 이런 현저한 불공정한 사회 방침을 밝혀서 주진우 의원, 국민의힘 법률위원장이죠. 이 주 의원이 말도 안 되는 재판 진행이라고 비판했지만 문형배 지금 꿈쩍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이재명과 민주당은 지금 구치소에 구금돼 있는 윤 대통령 재판에는 큰 관심이 없어요. 그건 어차피 올 여름이나 그 이후까지 갈 거니까 오로지 지금은 헌재의 탄핵 인용을 빨리 하라고 문형배와 이미선을 죄치고 있습니다. 그야말로 친한데도 막 밀어붙이고 있는 그런 형국이죠. 우리는 이런 상황을 똑바로 봐야 합니다. 그야말로 직시해야 합니다. 깨어있는 시민 여러분의 용기 있는 여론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다고 봅니다. 지금까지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